그래서 이거는 제가 배터리로 교체를 한 모습이고, 그리고 이제 이게 SSD예요. 이게 애플 SSD인데 방금 제가 그 SSD도 이거 배터리 가는 김에 교체를 하려고, 이게 256기가거든요. 근데 1TB로 교체를 하려고 사놓고 작업을 하느라고 이게 이렇게 왔다 갔다 꼈다 뺐다 꼈다 뺐다 했어요. 그리고 이제 이건 애플 겁니다. 이건 애플 거고, 이제 마침 배터리도 보여드릴 겸 다시 열어가지고 이제 제가 새로 산 1TB짜리로 교체하는 거 보여드리고 닫으면 저는 이제 완성입니다. 이렇게 SSD는 항상 이렇게 묶여 있거든요. 나사로. 여기 옆에 보이는 요 나사들이 이제 합한 나사. 그러면 이렇게 해서 실수하지 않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떼겠습니다. 근데 이제 교체를 할 때 문제가 뭐냐면 이걸 뭐라 그러지? 어댑터? 포트? 포트 모양이거든요. 포트 모양인데 저도 전문가가 아니라서 이렇게 용어 같은 거 잘 모르는데, 이 포트가 규격 포트가 아니에요. 저기 누구야? 애플이 쓰는 거는. 그래서 원래는 어떻게 생겼냐면, 어디 갔지? 제가 지금 정신이 없네. 아, 네. 자, 이게 제가 새로 산 건데 1TB가 써있죠. 1TB. 원래 이렇게 생겼어요. 원래 이렇게 생겼거든요. 여기 보시면 다르게 생겼어요. 이렇게 다르게 생겼죠. 그래서 그리고 이 길이도 애플 게 더 길어요. 그러니까 다행이죠. 애플 게 만약에 더 짧으면 교체하기가 어려울 텐데 얘가 더 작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정말 온갖 사람들이 다 있죠. 요만큼 길이와 어댑터의 사이즈를 맞춰서 어댑터를 이렇게 만들어서 팝니다. 그래서 요거를 끼워서 쓰면 돼요. 요거 이렇게 끼워서 쓰면 사람들이 속도 체크도 많이 했는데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저도 방금 살짝 써봤는데 별로 뭐 큰 문제는 없어서 이걸 끼우고 끼운 상태에서 여기로 다시 끼우면 됩니다. 제가 작업을 좀 하겠습니다. 내가 한 손으로 들 수가 없어서 작업을 하고 다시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이제 끼우고 나면 이런 모습이 되고요. 그냥 끼우면 돼요. 별거 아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제가 처음 했을 때, 지금 제가 이거 아마존에서 다 샀는데 반품 신청해 놓은 상태거든요. 이유가 이게 인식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안 되나 보다 이렇게 하고 그냥 포기를 했었는데 하니까 또 되더라고요. 방금 마지막에 반품하기 전에 마지막 그래도 한번 해보자 이러고 했는데 이렇게 딸깍 소리 들어가게 끝까지 넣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딱 끼워졌죠? 딱 사이즈 맞고. 그러면 이제 아까 해놨던 이 녀석을 놓고 돌리면 완성. 별로 안 어렵죠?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제가 컴퓨터 잘 모르는데 아마 이게 램일 거예요. 그래서 네, 하이닉스 맞네요. 램이네요. 그러니까 이게 램을 이렇게 그냥 이렇게 뭐라 그러죠? 납땜을 해버려가지고 램 업그레이드는 안 되고 그냥 SSD랑 배터리 교체 정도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나머지 짜잘한 부품들, 뭐 스피커 같은 거 고장나면 다 팔거든요. 인터넷에서 다 팔아요 요즘. 그래서 스피커 같은 거 저 지금 스피커 고장났는데 그냥 돈 아까워서 안 바꿨는데 스피커 교체할 수 있고, 뭐 이것도 아마 교체가 될 것 같긴 한데 아무튼 네, 뭐 이런 것들 조금씩 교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방금 교체해서 돌렸는데 이거를 팬 소리가 좀 커진 것 같았는데 이게 기분 탓인 건지, 근데 1TB라 열을 좀 더 많이 낼 것 같기도 하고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하면 잘 설치가 된 거고요. 다시 닫아서 켜보고 잘 되면 이제 나사를 조이면 되겠죠. 해보겠습니다. 봅시다. 이게 사실 저도 이걸 사실 컴퓨터를 막 그렇게 잘 아는 게 아니어서 원리 이런 건 잘 모르는데 뭐랄까 뜨네요. 좋아요. 처음에 하드 인식을 못한다라는 그 사인이 뜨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댑터가 고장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아무튼 그래서 전 잘 모르는데, 근데 일단은 이게 힘들었던 게 처음 부팅을 할 때 이게 OS를 깔고 여기다 끼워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할 거냐가 조금 생각이 필요해요. 그래서 한 가지 방법은 뭐가 있냐면 처음부터 다 설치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인터넷에서 찾아보시면 USB로 부팅 디스크를 만드는 법이 있거든요. 그래서 USB 부팅 디스크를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SSD 새 거를 꽂은 다음에 여기다가 USB 꽂아서 USB 부팅 디스크로 부팅을 해서 거기서 OS를 설치를 하는 거죠. 새 SSD에다가. 그 다음에 처음부터 다 설치를 시작하는 거예요. 저는 어떻게 했냐면 이건 뭐 아시는 분들만 사실 알아들으실 텐데 애플 안에 migration tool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컴퓨터에 있는 자료들을 저 컴퓨터로 다 옮겨주는 툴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로 제가 이 SSD 외장 케이스를 샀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꼽고 USB 꽂은 다음에 원래 있던 자료를 그 USB에다가 새로운 SSD 1TB를 꽂아놨잖아요. 이제 거기다가 다 옮기는 거예요. 다 옮기고 나서 그 다음에 여기다가 넣었던 그 1TB 새 SSD 빼서 방금처럼 꽂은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켰는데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혹시나 몰라서 부팅 디스켓 만들어 놨거든요. 부팅 디스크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부팅 디스크, 그럼 뭐 그냥 디스크라고 할게요. <laughs> 부팅 디스크 만들어 놨거든요. 그리고 그 부팅 디스크로 부팅을 외부에서 해서 OS만 다시 깔았어요. 그러니까 그 저기 왜 윈도우 쓰시는 분들도 아시겠지만 원래 다 돼 있는 상태에서 OS만 덮어 깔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아무런 문제 없이 그냥 OS만 새로 깔리잖아요. 그래서 그 상태가 된 거예요, 지금. 그랬더니 부팅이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저는 그렇게 문제를 해결을 했고, 근데 이게 뭐 중간에 변수가 많고 사실은 제가 뭐 접촉을 잘 못한 거고 뭐 이런 건데 괜하게 복잡하게 한 걸 수도 있어요, 제가. 근데 뭐 어쨌든 네, 뭐 해결이 됐으니까 다행입니다. 요번 카탈리나 배경화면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좀 이국적이라 그래야 되나? 네. 아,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아, 1TB를 꽂았더니 네, 이렇게 된다고 나오네요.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네. 이렇게 성공. 제가 여기 와서 아이폰도 수리하게 됐거든요. <laughs> 두 가지가 있는데 돈 아끼려고 유학을 와서 <laughs> 돈 아끼려고 하는 거고, 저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또 하나 이유는 사실 미국에서는 저런 거 구하기가 좀 쉬워요. 그러니까 부품이나 저런 걸 이렇게 DIY로 고쳐가지고 파는 사람도 되게 많고, 되파는 사람도 고장난 거 고쳐가지고 아니면 그냥 개인적으로 고치는 사람도 되게 많아서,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아무래도 시장이 좀 작다 보니까 좀 업체를 가야 이게 가능하지 않은가 싶은데, 이거를 시장이 여기는 크다 보니까 저거 자체가 하나의 시장이 형성이 돼 있어요. 뭐 부품이랑 막 고치는 거랑 이런 게. 그래서 쉽게 좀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한국에서도 뭐 맘만 먹으면 사실 국제 배송해서 구할 수 있긴 한데, 뭐 그렇게 하면 이제 그때부터 가격이 올라가니까 제가 모르겠어요. 한국에서 부품을 구해보려고 노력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모르겠는데, 아무튼 첫 번째는 돈 아끼고 두 번째는 구하기가 쉬워서, 예, 그랬던 것 같고요. 참고로 배터리는 미국에서 갈면 199불이에요. 한국에서 한 25만원인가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러니까 warranty 끝난 거, AS 없으면 199불입니다. 근데 키트에서 10불 더 줬잖아요. 키트랑 교체 키트랑 그 다음에 저기 tax 붙으니까 다 포함하면 130불인가 들었던 것 같아요. 그 배터리만, 배터리랑 배터리 교체 키트만. 그리고 나서 SSD는 1TB 120불 준 것 같고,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근데 어댑터 필요해서 어댑터 한 10불 좀 넘게, 예, 주고, 싼 것도 있는데 SSD는 속도랑 관련되고 안정성이랑 관련된 거라서 혹시 몰라서 7불짜리도 있는데 그냥 한 12불짜리 샀습니다. 네, 아무튼 그랬고요. 네.
그래서 뭐 그렇게 교체를 하게 됐네요. 그래서 여기 와서 막 아이폰 배터리도 혼자 교체해보고 액정도 혼자 교체해보고 했는데 나름 재밌는 것 같아요. 그냥 교체해볼 만한 것들만. 네. 시간이 없다 보니까 주로 저녁에 밤에 막 새벽에 <laughs> 하고 막 그래 하는데 요번에도 새벽 2시 반까지 저거 막 하다가 교체를 잘 했고, 뭐 만약에 촬영을 병행했으면 더 늦게 잤겠죠. 그래서 그냥 아쉽지만 이렇게, 네, 제가 뭐 테크 유튜버도 아니고, 네. 아, 그랬습니다. 그래서 소소한 뭐 유학생활 혹시나 이런 정보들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관심 있는 분들은 소소한 유학생활에서 있었던 일들이었습니다. 뭐 지금 파이널 기간이고요. 그래서 정신 없습니다. 파이널 페이퍼 써야 되고 한 페이퍼당 5,000 단어, 5,000 단어짜리. 아직 쓰는 건 시작 못했고 지금 계속 읽고 있고요. 뭐 관심 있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혹시나 시간 되고 하면 또 관련해서 잠깐 신학적인 얘기도 또 해보면 재밌을 것 같네요. 네, 뭐 뜬금없이 네, 1일 테크 유튜버 된 P.Hwang이었습니다.